안녕하세요. 내 골프백을 공개합니다. 내백공개 아나운서 김우림입니다. 오늘은요, 오랜만에 스크린 골프 투어 강자 한 분을 모셔봤습니다. 자, 이천이십이 년 스크린 골프 투어인 G투어에 데뷔하신 후 사 승을 거두면서 입지를 굉장히 튼튼하게 굳힌 분이신데요. 바로 심지연프로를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심지연프로입니다.
안녕하세요, 프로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와, 이번에는 또 심지연프로님과 함께하게 됐는데요. 아실 분들은 정말 아실 거예요. 이미 유튜브 살짝 떡상 하셨죠?
아, 조금, 네, 열심히 요즘에 이제 시작해가지고요.
<laughs>
네, 아직 서툴지만 좀씩 올려보고 있습니다.
맞아요. 음. 아니, 시작하신 지 얼마 안 됐는데도요, 조회수가 어마어마하고 댓글이 상당합니다. 어떤 클럽을 쓰시길래 그렇게 볼 스피드가 육십팔 이렇게 나오시나요? 하는 그런 댓글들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시간이 우리 심지연프로님들의 팬분들께 정말 뜻깊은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드라이버를 살펴볼까요?
네,
드라이버. 지금 딱 봤을 때는 클럽들이 다 조금씩 브랜드가 다르거든요.
네,
일단은 드라이버는 핑인 것 같아요.
네,
지 사일공 맞을까요?
네,
커버는 일단 그런데 오, 맞아요. 지 사일공이고요. 지금 보시면 오! 구 도.
네, 구도예요.
네, 이게 구 도, 구도입니다, 여러분. 네, 이렇게 한번 도수 봐주시고요. <laughs> 어, 근데 너무 오랜만에 봐가지고.
네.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샤프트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텐세이 씨케이 오렌지 오에스로 쓰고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텐세이 오렌지 그리고 오에스.
네. 이게 반인치 자른 거긴 해요. 이 앞부분을 영 점 오 인치.
영 점 오 인치를 잘랐다고요, 길이를?
네, 처음이에요.
어, 어, 왜 자르셨을까요?
어, 그 피터분이 자르는 걸 추천하셔서, 네.
음, 본인에게 조금 더 그게 맞다라고 추천을 해주셨다고요?
네, 네, 네.
네, 야, 오에스입니다, <laughs> 여러분. 네, 이렇게 한번 봐주시고요. 핑 지금 지 사일공 고 지금 고집하시는 이유가 있을까요?
어, 일단 타격감이 저한테 마음에 들고 좀 핑에 좀 핑 소리가 좀 나는 그 채가, 채가 사일공이 조금 더 핑스러운 것 같아서.
네. 음. 여러분, 여러분이 그렇게 궁금해하셨던 네. <laughs> 볼스피드의 비밀은 바로 핑 지 사일공이었습니다. 우리 심지연프로님. 우드도 핑 지 사일공일까요?
네.
음.
이렇게 보시면
오, 네, 삼 번 우드입니다. 십사 점 오 도.
오 도.
네, 삼 번 우드고요. 자, 그리고 이거 같은 건 어때요? 샤프트 길이가 지금 똑같아요, 드라이버랑?
이건 똑같고요. 이제 원래대로라면 이게 오에스, 육에스, 칠에스 이렇게 가야 되는데 저는 이 드라이버랑 우드 샤프트랑 같이 똑같이 동일하게 오에스, 오에스예요.
음.
네.
어, 네, 마찬가지로 텐세이, 씨케이 그리고 이것도 오렌지에다가 플렉스가 S인데 오에스 똑같이 쓰고 계십니다.
네. 네.
유틸리티도 핑 지 사일공 커버가 쓰여져 있는데, 어, 맞아요.
유틸리티는 삼 번 십구 도 지금 쓰고 계시네요.
네.
그죠? 마찬가지로 텐세이, 씨케이, 오렌지, 요거는 칠십 에스.
칠십 에스요.
네, 여기 칠십 에스입니다. 이렇게 한번 샥 이렇게 봐주시겠어요? 네. 유틸리티도 지금 보면은 우드부터 시작해서 뭐 다 지 사일공인데 드라이버 모든 것이 요게 너무 잘 맞기 때문에 지금 다음 모델로의 이 변화를 별로 주고 싶지 않으신 거죠?
그쵸. 딱히 뭐 부족한 부분은 지금 느끼지 못하고 있어서 이걸로도 잘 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그러니까요. 보셨죠, 여러분? 너무 잘 치시잖아요. <laughs> 네, 지 사일공이었고요. 그런데 아이언부터는 조금 달라져요, 클럽이. 그죠?
네, 아이언은 이제 캘러웨이 씨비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음.
네.
네, 캘러웨이 십이 그리고 사 번부터 있어요.
네.
사 번 아이언부터 쓰시는 대단한 분이에요. <laughs> 네, 사 번 아이언 또 오랜만에 보는데 캘러웨이 십이, 엑스포지드 십이 시리즈고요.
네.
확실히 프로용 얇아요.
네, 좀 얇아요.
정말 얇아요. 제, 제 손이 그렇게 큰, 두꺼운 편이 아닌데도 제 손가락보다 정말 얇은 소리예요.
네. 네.
그래서 진짜 아마추어 분들은 좀 컨택이 쉽지 않을, 네, 그런 아이언이네요.
그래도 롱은 좀 어려우실 수 있는데 그래도 한 오 번, 육 번부터는 그래도 좀 괜찮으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음. 음흠. 그래요? 어떤지 한번 비교해 볼까요? 근데 똑같긴 한데, 아, 살짝 또 다른가요? 지금 제가 약간 착시인가? 아니야, 똑같은 것 같아요.
똑, 네, 똑같은 것 같죠.
그렇죠? 아, 그럼 어렵죠.
네.
네. <laughs> 아마추어는 어렵죠. 네, 정말 정확하게 공의 가운데 맞은 이런 흔적들 보이시죠?
어, 약간 안쪽이긴 한.
음, 아유, 아닙니다. 어, 계속 바로, 바로, 바로 이렇게 <laughs> 돌릴게요.
<laughs> 네.
엔에스 프로. 그죠? 엔에스 프로 구오공, 그리고 네오, 플렉스는 알 플렉스인데요.
네, 구오공 알을 쓰고 있습니다.
네, 구오공 알 쓰고 계십니다. 아이언 이렇게 확인 가능하시고 우리 프로님은 사 번 아이언부터 쓰신다는 거. 자, 그리고 웨지도 살펴보겠습니다. 웨지가 캘러웨이, 아유, 캘러웨이예요.
네.
오십팔 도, 오십팔 도 한번 볼까요?
오십, 네.
오십팔 도도 정말 많이 많이 쓰신 게 지금 느껴집니다. 그죠? 그리고 약간 보시면은 오십팔 도가 오십 도나 오십사 도에 비해서 조금 더 여기 많이 껴 있는 게, 네, 여기 그룹부터 한번 확인해 주세요.
아, 네, 네.
차이가 조금 있다라는 거. 그리고 샤프트를 볼까요?
샤프트는 이제 아이언은, 어, 구오공 알을 썼는데 이거는 한 단계 높게 구오공 에스를 쓰고 있습니다.
음? 네. 그러네요. 마찬가지로 엔에스 프로 네오에 그리고 구오공 에스입니다. 이번에는 플렉스를 한 단계 더 높이신 이유가 있으세요?
어, 근데 이게 제가 무게를 한, 한 단계 높일지 이제 샤프트 강도를 한 단계 높일지 고민하다가 이제 샤프트 강도를 하나 높이는 게 더 이제 방향성에 좋을 것 같아서 네, 그래서 이제 강도를 높이게 됐습니다.
음, 샤프트 강도를. 음, 네. 어, 그렇군요. 마지막으로 그러면 퍼터 볼 텐데, 퍼터는 오디세이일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어, 맞네요.
이것도 조금 오래 쓴 거예요.
그러네요. 커버만 봐도 역사가 보이네요. 우리 프로님이 정말 한 수천 번을 열고 닫았을 것 같은.
네.
<laughs>
<laughs> 여기 붙이는 적도 보이고.
어, 그러네요. 테이프 너무 아끼시니까 이 커버를 테이프로 이렇게 붙인 흔적까지 볼 수 있습니다. <laughs> 오디세이. 자, 캘러웨이 오디세이인데 이 모델은 뭔가요?
어, 오디웍스 샵 세븐 모델입니다.
오디웍스 샵 세븐. 이것도 진짜 역사 오래된 거죠?
이거 한 육 년 된 것 같아요. 네.
음.
근데 중간에 퍼터 한번 바꾸긴 했는데 그래도 다시 이걸로 돌아왔습니다.
음. 네, 그만큼 너무나도 선호하시는 퍼터인 것 같고, 보시면 맞는 여기 페이스 면도 되게 독특해요.
네.
볼록볼록한, 굉장히, 굉장히 지금 요철이 많이 느껴지는.
네.
우와, 정말 독특하네요. 그리고 여기 한번 넥도 봐주시고요. 넥 모양이 살짝 요렇게 들어가 있는 거, 그죠? 그리고 우리 프로님 포크 형태.
네. 저는 포크 형태를 선호합니다.
네. 어, 이유가 있을까요?
어, 저, 제 이제 시야적으로 좀 안정감이 들어서 제 마음의 안정감이랄까요?
음. 음. 안정감.
네.
그리고 그립도 오버그립 쓰고 계세요.
네, 그 이 점 영 쓰고 있습니다. 그립 이 점 영.
그립 이 점 영 굉장히 두꺼워요.
네.
이 점 영 쓰여 있네요.
제가 또 손이 커가지고.
오, 어, 그러네요.
네.
한번 대봐도 될까요, 프로님? 음, 그러네. 거의 저랑 한 마디 가까이 <laughs> 차이가 나시네요.
제가 이십이 호를 끼고 있어요.
아, 그래요.
거의 남자 이십이 호, 여자나 남자나 어쨌든 이십이 호는 똑같으니까요, 사이즈는.
그렇죠. 어, 그러니까요.
네.
와, 진짜 크시군요. 자, 그러다 보니까 그립도 굉장히 두껍게.
네.
네. 그리고 보시니, 보니까 옆그립이시더라고요.
네.
박인비 프로님처럼.
네.
음.
제가 정그립도 많이 연습해보고 옆그립도 많이 연습해봤는데 저, 제 체형에는 옆그립이 맞는 것 같아요.
어, 사실상 일단 또 저희가 질문을 드릴 텐데 저도 옆그립이거든요.
네. 어.
그거로 이렇게 친지 너무 오래됐는데 나중에 또 거기 관련해서 또 질문 한번 네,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사실 뭐 또 이것저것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 우리 프로님 하면은 너무나도 이 G투어에서 그죠, 주목받는 분 중에 한 분 아닙니까?
네.
<laughs> 그죠?
네.
네, 요즘 들어서 가장 좀 연습을 많이 하는 클럽이 있을 것 같은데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저는 숏아이언이랑 네, 웨지요.
숏아이언?
왜냐하면 저는 롱게임은 생, 그래도 좀 자신 있다고 느끼는데 그거에 비해서 좀 이제 숏, 숏 아이언이랑 웨지가 조금 정확성이 좀 떨어진다고 생각해서 그래서 그 부분을 겨울에 많이 보완하려고 합니다.
오. 음. 어. 음. 음.
연습하고, 많이 연습하고 있습니다.
네. 어, 지금 굉장히 본인에게 맞춰서 아주 컴팩트하게 또 종류별로, 그죠, 브랜드를 섞어서 이제 피팅을 하셨는데 가장 애정하는 클럽이 있을까요?
어, 드라이버 아닌 퍼터인데,
음, 처음과 끝을 책임져주는 아이들을 선택하셨군요.
네, 네, 드라이버 아닌 퍼터인데 그래도 퍼터를 하겠, 퍼터를 하겠습니다.
네. 퍼터. 그죠. 퍼터 사실 모두가 같은 공간에서 집중하는 곳이기 때문에 퍼팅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네. 네.
다 쳐다보고 있으니까.
네. 네.
<laughs> 근데 요 퍼팅으로 가장 기억에 남는 대회나 경기 또는 순간이 있을까요?
어, 최근 대회 저기 준우승 저기 했을 때 gtour 일 차, 이공이사 일 차 대회 때 이제 그때 이 라운드 후반에 이제 퍼터가 잘 돼가지고 사실 잘 떨어졌던 거거든요.
음. 음.
네. 그래서 퍼터 그 최근 대회가 제일, 네.
오. 그렇군요. 역시 가장 최근 대회가 네, 좋습니다.
네.
요렇게 이글과 다수의 버디를 만들어준 <laughs> 퍼터입니다. 네. 나 이렇게 심지연 프로의 클럽을 살펴봤는데요. 자세한 클럽 리스트는 자막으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우리 심지연 프로님의 소지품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가방 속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례를 무릅쓰고 한번 <laughs> 열어보도록 할게요.
네.
짠! 이곳에는 우와!
이 이제 스릭슨 볼이 들어있는데 이제 원래 필드에서는 또 제가 사실 타이틀을 쓰는데 타이틀리스트 볼을 쓰는데 이제 스크린에서는 스릭슨 볼이 이제 공인구기 때문에 이제 요즘에는 스크린 연습을 많이 하니까 스릭슨 볼을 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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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맞아요. 보니까 스릭슨을 쓰시더라고요. 이렇게 반밤공을.
네.
그죠? 스크린에서도 많은 영향이 있나 보죠?
그 그래도 아무래도 일정한 공을 쓰면은 네, 더 일정하기 때문에 결과가 네.
네. 그래서 많은 공들 중에서 우리 프로님의 선택은 스릭슨이다. 반반공. 네, 요거 말씀해 주셨고요. 그리고 이렇게 보면 장갑도 있고요. 장갑이, 어, 꽃무늬 너무 이쁜데요? 네, 지금, 어, 어딘가요? 케니치?
네, 이, 저는 이 장갑이 편해서 제가 손에 땀이 많거든요.
우와. 헉, 오.
근데 이, 이게 하피? 하피라서 근데 하피인데 또 편해가지고 이걸 쓰고 있습니다.
어, 하피. 음, 네. 요거는 또 여러분 처음 소개시켜드리죠? 그리고 보면은 여기 아대, 손목 아대도 있고요.
네.
얘는 무게추가 이렇게 많아요.
추, 무게추요. 네.
무게추가 엄청 많아요.
제가 나, 저 예전에 실험했던 건데 이제 지금은 맞는 무게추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음.
제가 스윙해봤을 때 이제 편한 무게추로 네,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와, 네, 편한 무게추 이렇게 또 들고 다니시면서 이렇게나 많이. 자, 그리고 우리 프로님의 연습장 카드. <laughs> 네, 이렇게 확인이 가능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아까 보여드렸던 장갑, 그리고 공이 있는데 볼 마크를 보통 하트 이렇게 하시나요?
네. 아, 이거는 그냥 스크린 칠 때 이렇게 하트 모양으로 마크를 하고 있습니다.
어, 야, 그러니까 스크린에서도 이제 내공인 걸 확인을 해야 되니까 경기 때 보시면 하트로 이렇게 아주 크게 <laughs> 되어 있고요.
네.
보통 그러면은 필드를 나가실 때는 볼마크를 어떻게 하실까요?
필드 나갈 때는 이제, 어, 지금은 그려져 있지 않은데 이, 이 캡, 캡 라이너로 라인을 그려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음. 아. 네. 음. 아, 요 캡 라이너 모양으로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 이렇게 쓰고 계시고, 요거는 뭐예요?
네. 이거는 그, 요, 요런데 굳은 살 이렇게 하는 건데 지금 이거 그냥 지금은 안 쓰고요. 아플 때 쓰고 있어요.
어머나. 어머. 맞아요. 또 많이 계속 쓸리니까, 그쵸. 장갑을 안 끼는 손이 계속 연습하다 보면, 네, 이런 제품도 같이 만나볼 수 있었고요.
네. 네.
자, 옆으로 또 돌려볼게요.
여기는 뭐가 없어요.
어, 맞아요. 여기는 진짜 뭐가 없어요.
<laughs> 원래 여기 그 비옷을 넣는 건데 이제 겨울이니까 네.
아, 오비를 넣고 다니는. 어, 쪽을 돌려보겠습니다. 여기 또 큰 공간에 뭐가 있을까요? 프로님 한번 봐주시겠어요?
여기는 그냥 장갑, 새 장갑 이렇게.
아, 새 장갑.
네.
아, 아까 새 장갑을 못 보여드려서 아쉬운데 이렇게 새 장갑, 디오 브랜드.
네. 그리고 이제 수건. 네.
음, 네. 손 닦는, 또 클럽 닦는 수건과 여기 보면 작은 공간이 하나 더 있거든요.
네. 오, 여기 뭐가 있더라?
여기도 뭐가 있어요?
이건 <laughs> 그 클럽 닦는 건데 헤드 닦는 거.
안경 닦는 거 아닐까요? 아, 오, 오, 그렇군요.
네.
부드러운 <laughs> 타올과.
아, 이, 이거 그거다. 그 아닥.
어, 아닥이요?
네, gtour 때 받은 거예요.
어, 저 욕하는 줄 알았어요.
아, <laughs> 이게, 이게 그 클럽 닦는 거예요.
<laughs> 아닥, 아, 그렇군.
아닥 클리너. 네.
아, 이런 게 있군요. 와, 골프 클럽 헤드 and glove care. 그럼 이, 이거를,
아, 그 이게 데일리 베스트 상으로 주는 거거든요.
아, 그럼 여기다가 이렇게 샥샥샥샥 긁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루브를 닦아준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아, 이 틈 사이사이를 지금 긁어주는 건가요, 얘가?
네. 네. 네.
사실 잘 모르는 것 같아요, 그죠? <laughs> 어떻게 쓰, 쓰는 적은 있으시거든요?
네, 쓴 적은 있는데 한, 많이 안 써봐서.
네. 아, 그렇군요. 어, 이런 게 있네요.
네, 그,
다이아몬드 및 탄성 소재가 함유된 스틱형 클럽 헤드 케어. 오, 아, 딱딱하네.
네.
딱딱해요. 이게 그래서 여기 사이사이를 그루브를 긁어주는 거네요.
정리, 네. 네.
어, 적당한 힘으로 닦아주세요. 그루브 결을 따라서 한 방향으로 사용해주세요. 오, 와, 이런 게 있었군요. 아닥.
네.
오, 그렇군요.
발음을 주의해야 돼요. <laughs>
<laughs> 여기 gtour, 네, 아닥이었습니다, 여러분. 네, 이렇게 심지연 프로님의 골프백을 샅샅이 살펴봤는데요. 이제부터는 우리 프로님의 명품 스윙을 감상하실 시간입니다. 준비되셨나요?
네, 준비됐습니다.
네, 기대 많이 하셔도 좋습니다. 지금부터 스윙 감상하러 가보시죠.